네, 안녕하세요. 반달곰 타로입니다. 이번 타로 영상의 주제는 귀인이 온다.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그 사람, 그 귀인은 과연 누구일까? 한번 타로 리딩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앞에는 제가 미리 뽑아둔 네 개의 카드 파일이 있습니다. 카드 파일을 보시고 마음이 이끌리는 카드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카드 고르는 시간 십 초 드리도록 할게요. 네, 카드를 고르셨나요? 그럼 카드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카드 번호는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사 번. 다시 한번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사 번. 네, 그럼 타로 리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일 번 분들의 귀인, 과연 어떠한 행운을 가져오게 될까? 어, 일단 일 번 분들의 귀인 같은 경우에는 좀 뻔한 얘기일 수도 있긴 한데 나보다 좀 연장자이신 분들이다. 그리고 카드가 봤을 때 이제 퀸 소드, 그 다음에 킹 소드 두 개의 퀸하고 킹 카드가 동시에 나왔어요. 그랬을 때는 아마도 이제 부모님이 좀 나의 귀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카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봤을 때는 부모님도 약간 쉽지 않은 삶을 좀 살아오신 것 같아요. 좀 역경과 고난도 많이 겪으시고 산전수전 다 겪으시면서 좀 많이, 어, 좀 그런 능력을 쌓으신 분들이다. 자수성가한 스타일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나한테 뭔가, 어, 원 없이 베풀어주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게 좀 지도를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분들이다. 그래서 이제 이 카드, 어, 밑에 있는 카드는 현재 나의 상황, 나의 모습을 나타낸다. 보시면 이제 나이트 소드 카드가 나왔는데 뭔가 정처 없이 이것저것, 어, 좀 도전해보려고 하는 좀 끈기 있고 좀 열정 넘치는 모습이긴 해요. 하지만 아직 방향을 잘 잡지 못하는 좀 미숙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향을 잡아주는 게 이제, 어, 일 번 분들의 그 부모님이 되실 수 있다라고 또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레노먼드 카드를 봤을 때도, 어, 이 부모님이 나를 많이 케어해 주는 게 그 카드를 통해서 나타나요. 항상 내가 crossroad, 어떤 갈림길에 서서 고민에 빠져 있는 나를 보시면서, 어, 그 부모님께서는 나를 도와주신다. 나를 아이처럼 항상 보살펴주고 아껴주면서, 물론 이제 말 한마디 좀 따뜻하게 못하시는 그런 부모님도 계시겠지만 어디까지나 나를 항상 생각하시면서 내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올바른 길을 갈 수 있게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달 카드가 나왔는데 달 카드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내가 좀 힘들고, 어, 많이 지쳐 있었을 때 그때 도움을 좀 주신다. 평소에 막 엄청 베푸신 스타일은 아닐 수 있다는 점, 예, 이거 참고 바라면서, 그래서 일 번 분들의 귀인은 아예 부모님이지 않을까. 그래서 좀 뻔한 말이라고 말씀을 또 드렸는데 좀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 관계를 좀 잘 다져놓는 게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이제, 어, 부모님뿐만 아니라 좀 연장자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현재 애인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이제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그 상대편의 부모님, 그러니까 뭐 애인의, 어, 아버지, 어머니 또는 이제 그 부부관계였을 때는 이제 시아버지, 시어머니 또는 뭐, 어, 나의 그 장인어른, 장모님이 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어르신들의 도움을 통해서, 어, 내가 권력을 좀 얻을 수도 있어요. 어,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힘을 얻는다라는 느낌도 받기 때문에, 어, 가업을 물려받을 수도 있고, 그 사람이, 어, 쌓아놓은 재산, 그 귀인이 쌓아놓은 그런 재물을 내가 이어받을 수도 있다라고도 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어, 카드를 봤을 때는 나의 부모님 또는 상대방의 부모님을 봉양하고, 어, 열심히, 어, 효도해라, 이렇게 좀 조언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또 조언 카드를 뽑아볼게요. 일 번 분들이 언제쯤 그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조언 카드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모님 통해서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건 재물 쪽으로는 확실하게 들어와요. 어, 나에게 내가 나중에 결혼을 할 때라든가 아니면 좀, 어, 위급한 상황일 때, 어, 나, 내가 좀 좋은 일이 있을 때 좀 사실 도움을 많이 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마 이제 결혼할 때나 아니면 좀 독립할 때 나에게 좀 재물적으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그러한 느낌이 든다. 아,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타로 카드라서 진짜로 우리 부모님은 금전적으로 도움을 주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일단 느낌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내가 좀 곤경에 처했을 때 확실하게 나를, 어, 일으켜 세우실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신 부모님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 번 타로 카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 번 분들에게 찾아올 귀인, 과연 그 귀인은 나에게 어떠한 행운을 가져다 줄까?
일단 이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귀인이 먼저 다가온다 라는 느낌보다는 내가 좀 이동을 해야 된다, 내가 좀 움직여야 된다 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 처음 나온 카드는 이제 A컵 카드가 나왔는데, 뭔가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어, 편안한 장소 또는, 어, 내가 좀 머물렀던 곳에서 벗어나서 또는 새로운 곳에서 정착해야지만 비로소 그곳에서 누군가를 만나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볼 수가 있겠는데요. 뭐 이동이라고 하면 좀 현실적으로 봤을 때 뭐 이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직장 내 음, 어, 부서 이동이라도 될 수도 있고, 또는 진짜 이직이 될 수도 있겠죠. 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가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간다든가, 아니면 다니던 학원 말고 다른 곳으로 좀 바꿔본다든가 이런 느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다른 곳으로의 이동을 통해서 거기서 나의 귀인을 만나게 된다. 그 귀인이, 어, 나에게 좀 많이 현실적으로 진짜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번들, 이번 분들은 되게, 어, 긍정적으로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건강이 되었든 연애가 되었든, 어, 아니면 뭐 재물적인 부분이 되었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나에게 행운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줍니다. 그래서 마지막 카드는 이제 세븐 펜타클 카드가 나왔는데, 내가 원하는 정도의 어떤 결실은 이뤄낼 수 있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 그 결실 이뤄내는 데 있어서 그 귀인의 도움이, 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밑에 이제 레노먼드 카드는 이제 뭐, 어, 황색 카드, 그 다음에 백합, 물고기 카드가 나왔는데, 이 세 개 카드 다 행복을 뜻하고, 어, 물고기 카드는 특히나 이제 재물적인 부분에서 또는 뭔가 성공과 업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좋은 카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진짜 이직을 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또는, 어, 이제 직장 바꾸신 분들, 또는 다른 분야로 내가 도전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좀 어느 정도의 성공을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하고요. 혹시라도 이제 건강이 좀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 좀 병원을 가보신다든가 내가 안 가봤던 곳에 가보시면서 좀 진단을 받아보시고 좀 처방을 받으면서, 어, 만약 좋은 선생님, 어, 그 귀인을 통해서 내가 좋은 처방을 받게 된다면, 어, 뭔가 건강을 회복한다든가 좀 어느 정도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아파트, 부동산, 약간 이제 재테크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여기저기 좀 돌아다니면서 정보를 모으는 거에 있어서 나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난다. 그것을 통해서 정말로 실제적으로 좀 금전적인 이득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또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조금의 노력 또는 어떤 이동을 통해서, 어, 그 사람, 귀인을 만나고 그 귀인의 도움으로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내가 정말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다 라고 긍정적으로 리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어, 추가 카드를 뽑아볼게요. 이 귀인이 어떤 느낌의 귀인인지, 내가 어, 어, 어떤 느낌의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이 귀인이다를 확신할 수 있는지 한번 추가 카드를, 어, 두 장 뽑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어 이제 좀 어 부부, 결혼하신 부부 중에 좀 어 임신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귀인을 통해서 약간은 어 임신을 하는 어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 뭔가 약간 좋은 기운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도 해요. 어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뭔가 애가 들어선다든가 약간 좋은 쪽으로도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황색 카드가 약간 임신이랑도 관련돼 있는 거라서 어 아무래도 좀 아이를 갖기를 원하시는 그런 부부인 어 경우에는 또 그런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하고도 또 추가적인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일단 이미지적으로 봤을 때 그 귀인은 약간 여성분의 느낌이 날 것 같아요. 뭐 물론 이제 여성적인 느낌의 카드가 많이 나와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어 뭐 템퍼런스나 아니면 이제 퀸 펜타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머니적인 느낌, 어 약간 자상한 느낌의 이미지다. 이 사람이 나에게 정말로 어떤 걸 바라고 도와주는 게 아니고 정말로 나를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되게 아낌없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이제 투 완드 같은 경우에도 내가 좀 선택에 고민을 할 때, 좀 현실적으로 갈등을 많이 할 때 내가 좀 올바른 가-, 어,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뿐만 아니라 좀, 음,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줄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해요. 어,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너에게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좋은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병원 같은 경우에는 되게 훌륭하게 잘 진단을 해주는 그런 선생님이 될 수도 있겠죠. 어, 이렇듯이, 어, 그 귀인을 통해서 뭔가 나에게, 어, 깨달음을 줄 수 있는 또는 실질적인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이 번 타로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삼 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삼 번 분들의 귀인, 과연 어떤 행운을 가져다 줄까? 일단은 삼 번 분들의 귀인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성향이 불의 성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위에 카드 세 장이 그 귀인의 느낌을 나타내주는 카드인데, 이제 에이스 완드, 그 다음에 태양 카드, 마지막으로 여왕지 카드가 나왔거든요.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은 화끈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자기가 하는 일도 열심히 하고 뭔가 의욕적으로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이다. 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느낌적으로 봤을 때는 나의 어떤 애인 또는 가까운 사람이 될 것 같아요. 또는 직장 내에서는 어, 나의 상사라기보다는 나의 동료이거나 나의 좀 후배일 수도 있다. 또는 내 부하 직원, 어, 좀 아래에 있는 그런 직원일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일단 느낌이 드는데요.
근데, 어, 그런 직원 또는 나의 가까운 동료의 그런 도움을 통해서 내가, 어, 좀 업적을 이뤄낸다, 좋은 성과물을, 어, 얻어낸다라고 일단 카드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있는 이 레노먼드 카드를 봤을 때도 먼저 이제 스네이크 카드, 좀 뱀 카드가 나왔는데, 사실 뱀 카드는 대부분 좀 위험, 좀 사기, 어, 약간 그런 뜻, 뜻을 가지고 있는 카드기도 하지만은 가끔 이제 다른 의미로는 좀 일을 잘하는 직원, 좀 유능한, 어, 사람이라고도 이제 의미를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는 이제 별 카드 그리고 달 카드가 나왔어요. 둘 다 어떤 직업적인 성공, 어, 또는 그런 성과를 나타내는 카드라서 사실상 어떤 유능한 직원의 도움을 통해서 좋은 성과를 이루어낸다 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사실상 이제 삼 번 분들 중에 직장운에서는 되게 좋은 결과가 따라오지 않을까, 그 귀인을 통해서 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애인 관계라고 했을 때는 그 사람과의 그런 관계를 통해서 내가 뭔가 직업적으로 뿐만 아니라 나의 생활이 조금 더 윤택해진다. 어, 되게 현명한 사람이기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 나를 좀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 어, 일단 밑에 있는 이 타로 카드를 봤을 때 삼 번 분들은 되게 좀 수동적이거나 좀 안정을 추구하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뭔가 적극적으로 도전을 한다거나 하시지는 않고 그것을 그 상대방의 귀인을 통해서 내가, 내가 하고자 하는 행동을, 어, 이끌어낸다. 그 결과를 도출해낸다 라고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뭐 커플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삶의 의욕을 얻는다거나 아니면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어 이제 좀 나의 욕구를 채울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있어요. 그 욕구가 뭐 물질적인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육체적인 걸 수도 있기는 한데, 어 그 사람을 통해서 나의 행복을 찾아낼 수 있다. 그 또한 나의 행, 행운을 가져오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이제 그 귀인께서는 약간 이성, 어 나랑 좀 다른 그 이성이실 것 같고, 또 이제 직장 내에서 만나셨다고 하면 나의 약간 부하 직원 또는 나의 후배 직원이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한번 추가 카드를 통해서 어떤 사람일지 좀 구체적인 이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제 또 예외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어, 이 사람을 통해서, 어, 상대방이 내가 이제 좀 알고 싶어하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알 수 있다거나 또는 내가 알고 싶은 어떤 비밀을 파헤칠 수 있다. 약간 그렇게 접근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태양 카드가 뭔가 다 드러내다, 보여주다의 의미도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 귀인을 통해서 내가 비밀에 쌓여있던 그 비밀을 좀 파헤칠 수가 있다라고도 이제 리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그래서 어떤 느낌의 귀인일지 추가 카드를 뽑아볼게요.
네, 나이트 펜타클 나왔어요. 어, 아까 말씀드린 약간 불의 성향이긴 한데, 네, 나이트 펜타클 같은 경우는 조금 굳센 느낌이에요. 어, 항상 내가 힘들고 무너질 것 같은데 그 사람은 내 옆에서 계속해서 쓰면서 어, 나에게 현실적인 좀 도언을, 좀, 어, 돌직구를 좀 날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어, 이런 사람이 내 근처에 지금 있다 하시면은 너무 뭐 철벽을 치시거나 어, 이 사람의 말에 크게 상처받지 마시고, 정말로 그 사람이 나를 위해서 해준 한마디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은 나를 도와줄 생각으로 그렇게 한 말이니까 그 사람의 말에 어느 정도 귀 기울일 필요도 있다. 또한 이 사람은 되게 어, 모범적이고 성실한 인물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을 내가 뭐 본받거나 아니면 그 사람과 함께 있음으로써 나에게 어떤 좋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삼 번 타로 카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사 번 분들에게 찾아올 귀인, 그 귀인은 나에게 어떠한 행운을 가져다 줄까? 일단 사 번 분들이 만나시게 될 귀인을 봤을 때는 생각보다 좀 나이가 젊으신 분인 것 같아요. 어, 정말 어리면 십 대일 수도 있는데 얼추 봤을 때는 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정도라고 보여지고요. 어, 직업적으로 봤을 때는 좀 법 쪽이랑 관련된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어요. 뭐 공무원이거나, 어, 변호사, 검사, 아니면 경찰, 또는 뭐 의사가 될 수도 있겠죠. 일단은 그런, 어, 조금 법과 관련된 공, 어, 그런 공직에 있으신 분이다 라고도 추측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사 번 분들에게 가져올 행운은, 어, 크게 두 가지로, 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연애적인 부분, 어, 일단 연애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어, 현재 내가 조금 많이 힘든 상황일 수도 있고 외로운 상황일 수도 있어요. 최근에 헤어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좀 마음이 무거운 상태, 아, 아무것도 좀 하고 싶지 않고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은 상태일 수도 있고, 또는 내가 헤어진 그 사람을 그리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좀 솔로인 기간이 오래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 내가 빨리 이 상황을 좀 탈출하고 싶다, 좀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사실상 이제 생각만 해서는, 어, 내가 원하는 대로 결과가 나오진 않겠죠. 근데 그 귀인을 통해서, 내가 앞으로 만나게 될 그 사람을 통해서 나의 소원이 어느 정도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제 레노먼드 카드는 약간 그런 얘기를 해요. 뭔가 아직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깜깜한 문제 속에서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빛을 내려줄 것이다, 어떤 해결책이나 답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일단 카드를 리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한 젊은, 어, 이십, 삼십 대의 그 귀인께서는 나에게 뭔가 소개팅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자리를 마련해서 정말 괜찮은 사람을 나에게 소개해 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투컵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다, 어, 그 사람과 마음을 나누게 되다 라는 의미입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첫 번째로는 연애운에 있어서 조만간 어떤 그 귀인은 나에게 소개팅 자리를 준다든가, 아니면 그 귀인 자체가 나와 어떤 연인 관계를 맺을 수도 있겠죠.
뿐만 아니라 그 사람과 같이 있음으로써 나의 행복을 찾을 수 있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석. 두 번째 해석 같은 경우는 좀 현실적인 부분, 이제 뭐 거래나 아니면 뭐 약간 법적인 문제에 휘말렸을 때, 어떤 소송에 휘말렸을 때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해결책을 어, 찾아낸다. 좀 승소를 할 수 있고 어, 좀 좋은 쪽으로 결과를 이끌어낼 수가 있다 라고도 보여지고요. 뭔가 내 거래처와 좀 큰 거래, 어떤 계약건이 있어. 그런 거, 것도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성공을 한다. 좋은 성과를 이루어낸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젊은 귀인, 과연 이 귀인은 언제쯤 나에게 나타날까? 그 사람은 어떤 느낌일까? 한번 좋은 카드를 두 장 정도 뽑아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좋은 카드에 앞서서 어, 이 귀인은 약간 그런 부분도 있어요. 어, 약간 숨겨진 어, 비밀을 어, 파헤친다 라는 느낌도 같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저널, 이 신문 카드가 약간 비밀, 어떤 숨겨진 사실을 나타내는 카드이기도 하고, 이제 우-, 어, 구름 카드도 마찬가지로 어떤 숨겨져 있는 그러한 안 보이는 부분, 그것을 이제 태양 카드, 드러낸다, 보여준다라는 부분에서 약간 조금 안 좋은, 어, 스토리일 수도 있긴 하겠는데, 현재 이제 연인 관계이신 분들 중에 좀 상대방이 바람을 피우는 것 같다, 좀 다른 사람 만나는 것 같다, 좀 의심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귀인을 통해서 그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 물론 그 사람이, 어, 이제, 어, 상대방이 당연히 바람을 안 피우는 게 좋은 거지만 혹시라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 하시면은 이 귀인을 통해서 그 사실을 진위 여부를 알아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한번 리딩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이 조언 카드를, 아, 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이 상대방이 어떤 느낌의 귀인일지. 네, 일단 이 귀인을 봤을 때는 어, 내가 힘든 순간에 나타날 것 같아요. 어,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어, 일단 Temperance 카드, 그 다음에 Five Pentacle 카드가 나왔거든요. Temperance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되게 나의 감정 기복이 심한 것을 좀 많이 조율을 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뭐 감정적으로 있어서 나를 좀 잘 다스려주는 관계. 그래서 아까 뭐 연인 관계에 있어서도 정말로 괜찮은 느낌의 사람이다. 나의 말에 공감도 해주고 배려도 많이 해주고 나랑 같이, 어, 뭐 술잔을 나누면서 좀 많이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인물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이브 펜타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진짜로 힘든 상황에서 내 친구나 내 주변의 지인들이 다 떠나가도 이 사람은 내 옆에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이다. 내가 힘든 순간에 항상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귀인이다 라고도 보여져요. 그래서 막 뭐 아까 계약건이나 뭐 거래건에서도 내가 위기의 순간에 그 좀 많이 어려운 순간에도 나를 좀 구해주는 구사일생을 하게 해주는 그러한 인물이지 않을까, 이렇게 조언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사 번 타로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이번 타로 영상의 주제는 귀인이 온다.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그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 그리고 그 귀인은 나에게 어떤 행복을 가져다 줄까? 한번 타로 리딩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디까지나 제너럴 리딩으로 본 만큼 너무, 어, 그렇게 심각하게 보지 마시고 가볍게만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언제나 그렇듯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도 해요. 어, 인생은 혼자 살 수 없다. 뭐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도 하지만 항상 외로움을 타기도 하고 또 혼자 사는 것은 좀 재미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누군가를 통해서 웃고 누군가를 통해서 인생의 진리를 깨닫기도 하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너무 답답하게 혼자 있지 말고 항상 좀 누군가하고 얘기도 해보면서 마음을 열고, 그리고 그 사람한테 도움을 주거나 베풀면서 나의 어떤 가치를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뭐 또 다른 한편으로 상부상조, give and take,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그게 사는 게, 어, 사람 사는 세상이 아닐까라고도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뭐 귀인도 뭐 별반 다른 게 내 가까운 사람이 귀인일 수도 있고, 또는 내가 누군가에게 정말로 귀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타로 리딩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뭐 타로 영상 찍으면서 이 타로 영상이 뭐 크게 보잘것없지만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고 조금의 용기가 된다면 그만한 더 가치가 없지 않을까 또 싶네요. 네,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이상 반달곰 타로였습니다. 안녕.